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어, 다른 때와 다르게 잠깐만, 여기서 터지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저는 다른 때와 다르게 고한시티의 탐정이자 오늘의 엠씨로 입봉한 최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많이들 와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제가 엠씨의 반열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강원도 정선군 고한읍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고한시티 추리본부예요.
와, 매끄럽다.
어, 리액션 해주는 거야?
야! 지금 이게 장르가 교, 교양이에요, 예능이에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잠깐만, 예. 교육방송입니다.
아, 그래.
자, 오늘 저희가 할 미션이 있어요.
우리 소개는 안 해요?
잠깐만. 아, 그, 그거 해야 되지? 오케이.
잠깐만요.
이 추리를 뭐야, 뭐라는 거야?
아, 죄송한데 요 내용을 앞에 피디님이 그냥 얘기해주면 안 돼요?
추리를 진짜.
너무 불편해요, 지금.
자, 빨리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네.
먼저 이쪽부터.
아니, 잠깐만.
왜? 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누구, 노우진 씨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주던가.
엠씨 잠깐만 바꿔도 될까요?
야, 내가
아니, 아나운서님 계신데 굳이 왜.
아니, 여기까지는 내가 할 수 있잖아.
아니, 왜냐면 안 끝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오프닝 한 세 시간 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그렇습니다.
괜찮아요.
투엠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어, 오늘 같이 이제 엠씨를 보게 됐는데요.
네.
어, 오늘 많은 분들이 나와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방탈출 어떤 거죠?
네, 저희가 지금 강원도 정선군
어, 좋다.
그렇죠.
고한읍에 지금 추리극장 방탈출 게임을 하러 왔는데요.
아.
일단 저희가 팀을 나눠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또 어, 팀으로 어떤 분들이 나왔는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노우진입니다. 아, 방탈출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제가 그 정글을 헤매봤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맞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토대로 한번 열심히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이동윤이라고 하고요. 저도 역시 방탈출이 처음이에요.
오.
근데 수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산적인 거에 굉장히 능해요.
아, 진짜 계산적이거든요.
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기대를 하면서 왔어요.
아, 죄송한데 종훈이 형 추우면 좀
네.
야, 진짜 여기서 어필 이렇게 해놓고 웃기면 나 뭐 되냐고.
그러니까 이분은 정말 재밌는 분이에요.
맞아요.
어?
이분은 소개할 때 분명히 한번 웃기고 들어요.
아,
아, 어, 기대돼, 기대돼.
드디어. 와, 드디어 최종훈의 소개를 듣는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와.
나 못하겠어.
벌써 재밌으려고 그래.
아, 지금
네, 우리 그 어, 소개를 해줘요.
아니, 소개를 해주세요.
아, 너무 한 거야?
소개를
제가요?
네.
네. 이분들 소개를 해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본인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고독한 최말년 최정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송인 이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크리스마스에 같이 절에 가고 싶은 연예인. 자, 개그맨 빡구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스포츠 아나운서 진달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저 다, 다시 해도 돼요?
아, 죄송한데 이미 기회가 끝났어요.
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오늘부터 개나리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나팔꽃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숭아뼈예요.
안녕하세요, 고관절입니다.
이분이 여기
야, 많은 분들이 노래만 잘하시는 줄 아는데
야, 멋일 거야.
빵 최고로 크게 빵 터뜨려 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턱관절입니다.
아, 자, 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서 이 방탈출 미션을
네.
네네네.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팀을 나눌 겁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에 이제 삼, 사 층이 이제 미션 방인데 하기 전에 약간 연습을 할 수 있는 이 층에
어.
아.
공간이 있어요.
아.
방탈출 해봤어?
안 해봤어요.
저는 해봤어요.
아,
방탈출 게임방에 제 사진도 있어요.
어?
사진.
죄송한데 어느 분이랑 가- 방에 있었어요? 어느 분이랑 방에 있다가 탈출하신 거예요?
여기 있는 분들 중에 방탈출 게임을 해본 분은 진달래 아나운서밖에 없어요.
진짜요?
아, 유일하네.
세 명씩 두 팀을 나눌 겁니다.
예, 예.
어, 팀을 정해, 팀을 정해야 돼. 어떻게 정해요?
이거 뭐 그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그러면 진달래 씨, 우리 말고 한 명은 누구 할까요?
왜? 왜? 했는데 이렇게 가릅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이 형 싫어요.
지금 오해하는 게 내 캐릭터가 바보 캐릭터라고 내가 진짜로 바보일 것 같아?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알지?
와, 여기 빨개졌어.
자, 시티 방탈출 어, 추리극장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여, 여, 여자분들이 가위바위보해서 한 명씩.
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가위바위보?
아, 진짜 이 정글을 막 이렇게 헤치고.
저거 야, 그냥
근데 반대로 제가 진짜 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죄송한데 톤을 좀만 다시 잡으면 네.
낮출까요? 제 텐션 죽지 않아요.
네.
네.
저는 일단 저랑 지금 엠씨를 같이 본 윤성호 씨를
음. 아. 아,
아,
오빠 자리 빨리 잡으라고요.
야, 의외네. 수정이는?
저는 수학이냐 정글이냐.
아, 바로 옆에 계시잖아요.
진짜? 안 고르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그래요. 일단 오빠 먼저.
아, 그렇지.
가위바위보. 어, 진짜 못해 가위바위보.
아무래도 어, 일단 중요한 게 두 명이 남았잖아요.
잠깐만요.
네. 누가 더 나아요?
누가 더 나아요 하면 여기서 안 뽑히는
안 들리게
얘기하는
사람은 되게 못하는 사람.
솔직히 똑똑한 건 이동윤이 더 똑똑해 보여.
그렇죠.
보여?
보여요?
이게 또 헷갈린 거야.
축구도 했었어.
아, 축구랑 저, 저 축구랑 방탈출이랑 뭔 상관이야?
재빠르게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장애물 넘고 이런 거.
동윤이가 똑똑하니까 정글을 갔다 온 우진이가
네.
우리 되게 여기 있는 거
뭐야? 뭐야, 얘야?
저요?
아! 괜찮아, 우리도 브레인이 하나 있어야 돼요. 수학과 나왔습니다.
있어야 된다는 건 우리 중에 브레인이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죠, 여기.
아, 그래.
아, 본인인 줄 알았어요.
무슨 생각하는 거야? 너네들 아니었어요.
난 날줄 알고.
자, 이렇게 해서 팀은 이 팀과 저 팀으로 이렇게 해서.
이 팀과 저 팀.
이 팀과 저 팀.
죄송한데 팀 이름 뭐 정하는 거 없어요?
엠씨 팀과 진달래 팀. 팀 이름을 정합시다, 우리.
예. 예.
야생화 팀 어때요?
아니, 우리는 아니야, 우리는 그냥
정글 팀에 정글 팀.
이 마을이 야생화 마을이니까.
나는 이게 그냥 좋은 것 같아. 진달래가 아니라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진달래. 그래, 이름
내 말은 안 들리나 봐요.
팀 진달래.
그렇죠.
벽이 있더라고 아까부터.
얘기한 거야?
그리고 우리는 여길 따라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방법을 알잖아.
알겠습니다.
아니, 무슨 팀 이름 정하는 것도 오래 걸려.
아예 안 해보셨어요?
예, 아예.
아예 안 해보셨어요?
되게 진지하시네요.
저희는 정했습니다.
아, 뭐예요?
팀 진달래.
네.
우리는 우리 진달래 그 팀장을 따라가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우리는 경험이 없으니까.
팀 진달래요?
음.
아니 그냥 우리 고안팀 할까요?
아, 고안?
네.
그냥 고안 하자.
<laughs>
우리는 뭐 없어 그런 게.
저 미안한데 최선을 좀 다해주면 안 될까요?
그럼-
그냥 팀 수정해요.
네, 팀 수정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팀 달래로 하자.
네, 팀 달래.
아, 우리 팀 달래.
자, 이렇게 해서 팀 달래 그리고 팀 수정 이 두 팀 그리고 저희와 주 대결을 펼칠 또 팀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
이분들은 정선이에서 살고 계신 분들이에요.
음.
총 세 팀이 대결을 펼칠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서 만약에 이긴다.
어.
이기면은 선물 있습니다.
뭐가 있나요?
어?
이 앞에가 시장이에요.
어.
봤어요.
여기에 모든 상점에 이용권을 줍니다.
어.
우와, 아, 진짜?
어? 얼마요?
아, 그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뭐 원하는 대로 한번 해줄 거예요.
아, 마음대로?
가장 중요한 거는 대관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 방탈출 게임을 처음 하는 멤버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좀 모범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네.
잊지 마시고.
네.
자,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이거는 알고
네네네.
이곳 고한읍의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함께 모였잖아요.
음, 네네네네.
지금 보면 제가 오다 보니까 시장도 정말 많고 맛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서 식사를 하면 지금 이 방탈출을 이용할 수 있는 할인?
오, 할인권.
네, 할인권을 준다고 해요.
그 영수증을 갖고 오면은 할인을 해줍니다.
네.
아, 주변 경치도 그냥 영화 스튜디오 같고 너무 예뻐.
음.
음.
아, 역시 잘해.
음. 아니, 나는 아, 옆에서 느끼는데 저분이 엠씨 같고 여기 관공서 직원 같아요.
아나운서가 깔끔하게 잘하네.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팀 말고 또 한 팀이 더 있다고 들- 들었는데.
네. 맞아요.
네.
궁금해요.
자, 이쪽으로 나오시죠.
어디로?
아니, 어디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이쪽이라는 게 어디야?
보시고 나오면 안 될까요?
왜 방송 보면은 자, 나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오, 야, 제가 데리러 와야 되구나.
이게 뿅
야, 한다? 야, 한다.
네, 네.
자, 나와주세요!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아, 이쪽 앞으로.
아, 너네들이었어?
자, 바로 이분들이 저희와 함께 대결을 펼칠 이 정선을 대표해서 나오신 로컬 팀입니다.
잠깐만, 우리, 우리, 우리 친구들이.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고한 고 다니고 있는 윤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고한초등학교 육 학년 이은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고한초등학교 육 학년 윤재빈입니다.
아, 반가워요.
아, 그럼 방탈출을 많이 해본 거예요?
아니요. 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걸 추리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어떤 히스토리를 잘 알아야
아.
그래?
되기 때문에.
아니래요.
아니야?
연관 없대요.
아니, 아, 우리 재윤 친구는 우리 이 양쪽 두 팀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이 팀은 바로 그냥 제끼고 가겠다. 다 밟고 가겠다 하는 팀. 그래서 어, 그렇지.
이쪽이면 이쪽 손, 저쪽이면 저쪽 손이야. 자, 하나, 둘, 셋.
어, 양쪽 다 되겠습니다.
다 이길 수 있다고?
아, 당연하죠.
어, 야. 자, 본격적으로 게임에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층에서
네.
연습, 연습.
연습할 수 있는 그거부터 하고
연습.
어.
본 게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올라가시죠. 됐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매끄럽다.
야, 괜찮죠?
진짜. 진짜 최고의 엠씨.
아, 담당자분. 어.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폐쇄공포증이나 건강상의 문제 있으신 분 계신가요?
어, 저요.
네?
죄송해요. 제가 제가 전립선이 좀 안 좋아요.
여러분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씨씨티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릴게요.
딴짓 하지 말라고요.
저희가 방탈출에 이렇게 보시면 키가 하나, 둘, 세 가지 있습니다.
아, 무조건 리셋을 해줘야 돼요?
네, 한번
어.
알고 있, 알고 있죠?
아, 다 다르니까.
근데 성호 형 아예 들을 생각이 없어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전립선이 안 좋아서.
어, 네. 걱정되시겠어요?
아, 네. 어, 잠깐만.
이렇게 두 팀 나뉘셨죠?
어, 저 이렇게.
저 이렇게 세 명에.
하나, 네, 그리고 무전기 한 팀 받으시고.
화가 난다.
이, 이거, 이거 누르는 거 맞죠? 이거예요? 아, 이거?
된다,
네, 매니저님 삼 번 테이블에 맥주 세 병이 아,
이거 하려고 진짜.
네, 정했습니다.
어,
우리는 살인사건, 밀실살인사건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연습이니까 그럼 저희는 탐정 저기 뭐
네. 네.
탐정
네, 네.
아, 먼저 나오는 사람
있어야죠.
아, 그러면 뭐 상품 있어요?
있죠. 힌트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거 이겨야겠다.
세다,
예.
아, 시간, 시간 되는 거야?
우리 아까 뭐 이거, 이건 안 가져가도 돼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설명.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자, 매니저님, 한 명 바꿔주세요. 매니저님.
주세요.
네, 입장합니다.
어, 자, 팀.
입장.
팀 달라면 할게요. 아, 진짜 생전 처음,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방탈출.
재밌겠다.
아, 이런 거야?
오, 오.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이게 뭐야?
자, 여기서 이런 거 막 뒤집어 보는 거예요.
아,
이런 거 한번.
어, 아, 근데 잠깐만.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 아, 지금 의뢰인을 찾는 건가?
어, 의뢰인 장소를 찾는 거야.
아, 이분이 약간 수상한데, 약간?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이 화장실 이거 잠겨 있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도 뭐 잠겨 있고.
어, 작네요.
응, 응.
이번 지원관은 범죄과학수사관이 되어 사건의 현장인 원룸에 들어가 피해자를 살해한 진범의 정체를 알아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피해자는 김나영, 이십구 세 여성으로 여기 보이는 침대에서 범인과 몸싸움 후 화장실로 끌려가 살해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여기 사건 파일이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첫 번째 용의자 김영희, 피해자의 어머니. 자, 남자친구 강도원. 세 번째 용의자 피해자 친구 프리랜서. 마지막 네 번째 용의자 경비원. 경비원이고 여기 원룸 관리하시고, 그러니까 경비 아저씨랑 많이 싸웠나 보네.
오케이.
네 명.
네 명이지.
용의자
어머니.
지금 살인자를 찾는 거죠?
아, 그렇죠.
저 그 단서를 찾아야지.
음, 좋아요.
이 화장실.
단서를 뭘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거야?
자, 잠깐만. 냉장고에 메모가 있어.
네.
메모?
사백일 호 아가씨 우편물 좀 챙겨가. 고기랑 반찬 좀 두고 간다. 밥 잘 챙겨 먹었딸?
아, 이거 뭐 잠깐만. 냉장고 열리지 않아?
어, 열린다. 아, 이거.
자, 일단 힌트를 하나 쓰자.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하셨나요?
근데 이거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야?
어? 영영영이 너무 많은데?
거기 보시면 사건 파일 보이시죠?
어, 영이
붙어 있어요. 용의자하고 관련된
우편물? 그 다음에 고기랑 반찬 좀 두고 간다. 나 오늘 못 들어가. 저녁 혼자 먹어. 미안. 립스틱 좀 빌려갈게.
땡겨봐.
아니네.
이거 왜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여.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뒤집어 보면서.
아, 어, 열린다. 어. 이게 어디, 이게 어디 깨놨지? 일부러 어디?
어!
아.
명함!
어?
셜록 홈즈!
어.
어, 지와이 삼구공오 뭔가 수상해, 이거.
어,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지와이 삼구공오, 뭐, 삼구공오 번호 아닐까?
어, 어, 잠깐만.
삼구공오 쳐봐.
어, 눌러봐요. 어.
사, 아니.
안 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일단 뒤집으면 되는 거구나.
이거 지금 시계가 안 움직인 게 수상해. 아홉 시 십칠 분에 아, 미안하다.
열 시 십삼 분이네. 이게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뭘 숫자를 찾아야 되는 거야? 뭘 찾아야 되는 거야?
어, 암호를 해독하라니까 여기 뭐가 암호가 있겠죠? 그 암호를 해독하면 장소가 나오나 봐.
이런 거는 넘버 쓰리.
이 과일 한 잔 한번 갖다 주세요.
어디다 입력하는 데가 있어.
가만 있어봐. 지금 생각을 해야 돼. 이거 한 잔 마시면서 아. 생각을 해야 돼. 암호. 암호가 어디에 있을까? 지금 여기 있는 게 보이는 게 봐봐.
아니.
중요한 건 지금 불빛이 이 책상에 켜져 있단 말이야. 그럼 책상 쪽에 좀 있다는 그런 얘기 같은데.
의뢰인의 장소를 찾으시오 그러면은 뭐 어디 지역명이라든가 뭐 그런 게 네.
네. 만약에 그걸 찾았어. 그러면? 그러니까 원래 입력하거나 막 이런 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 우리 뭐 나가는 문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안 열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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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열려.
어, 여기 있네.
어, 있네.
어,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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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걸 어떻게 풀 거야?
어, 이거 숫자가 아니라 영어로 돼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아까 영어 있었잖아.
몇, 몇 글자야? 영어 몇 글자야?
지와이 있었어. 지와이.
이런 게
지와이랑 다른 거랑 합쳐줘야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게
지금 여기 잠깐 뭐 이런 힌트도 아, 지금 힌트 달라면 주나?
그러니까 줘요, 줘, 줘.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거 자물쇠 자물쇠
그래, 연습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면 주나?
어? 왜 안 돼? 이거 안 돼? 잠깐만. 이거구나. 이건가? 어디 눌러야 돼? 이거 눌러야 돼? 이거? 매니저님, 자물쇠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
네, 아니면 힌트
지금 어디까지 푸셨죠?
하나도 못
하나도 못 풀어요. 첫 번째 방이라고 그래.
네, 지금 저희가요. 그, 저기 하나도 못 풀었어요.
하나도 못했어요.
첫 번째 문제 푸셨나요?
아니, 첫 번째 문제 뭔데?
지금 문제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문제가 지금 뭔지 저희가 하나도 몰라서.
이게 뭐 지도 같은 게 있는데?
어?
어?
뭐가 있다. 어? 뭐가 있나 보다.
어, 지금 무전기 안 들립니다. 잠깐만요.
네, 안 들리시나요?
어, 지, 어, 지금 들려요. 지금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문제인데 문제를 전혀 모르겠어요. 이 무전기가 약간 이거 누르는 거 맞, 맞, 맞다 그랬지? 이거 맞죠? 이거.
그러니까 살펴봤어. 근데 안 보여, 이게. 어, 장.
아니, 아니, 이거 어디 비춰보면 보이는 게 아닐까?
아, 잠깐만. 의뢰서 이거잖아.
아, 셜록 홈즈. 앞에 그 이니셜 저기 그러니까 여기 셜록 홈즈 써 있으니까 지금 네 글자, 네 음절이잖아요.
A. 음, 셜록 홈즈 여기 있어요. 여기, 어, 명함이 여기 있다. 이니셜이 S, L.
네. 네.
근데 이거 세자, 세자잖아. 어려운데 지금 많이?
의뢰서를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 무전기
그 부분으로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S, L, H.
어, 안 열려. 아, 어렵다.
야, 이게 첫 번째 방이라고?
지금 지금 무전기 들리시나요?
저희 지금 바보처럼 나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우편물이 세 개야? 삼, 이, 이, 삼 해볼까?
안 돼요.
고기랑 반찬 좀 두고 간다.
삼, 오, 이, 삼? 이, 삼 아니네?
여기 이 용의자 순서대로 한번 보자고.
어, 오,
남자친구 삼, 경비 아저씨 삼.
아닌데? 매니저님?
네, 말씀하세요.
냉장고에 붙어있는 포스트잇 요게 맞아요?
차이를 비교해서 겁니다.
물건이 있나봐. 우편물 좀.
너는 반찬을 봐. 강아름, 강도원. 물건을 찾았어 이제 다.
응?
어?
물건 찾았다고요?
물건은 다 찾았잖아. 반찬, 우편물,
어.
응.
그다음에 선물, 립스틱.
매니저님?
네, 말씀하세요.
그 물건에 비밀번호가 있는 거예요?
물건에 확인하세요.
그렇지.
아까 그렇게 했는데요.
했잖아.
야, 저거 봐. 그러면
그러면 남자친구 선물?
아니요.
어! 됐다!
어? 지금 무전기 들리시나요?
의뢰서.
이걸 그냥 저희 카메라인가요?
응, 맞아요.
혹시 여기 알고 계시나요? 몰라요? 아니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했지? 글씨를 안 보... 이게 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물쇠가 잘못된 것 같아. 우린 맞게 했는데. 이거 우린 맞잖아. <laughs> 자물쇠가 고장났다고.
이거 근데 마, 이게 중요한 게 안 들려 이것도.
응.
맞잖아.
말씀 들리나요?
어.
네. 네 들리는데 지금 잘 들리나요 제 목소리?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 썼어요? 처음에?
이거 맨 처음에 여기 나도 이거 못 봤는데 맨 처음에. 진짜 이런 걸 안 해봤는데 이게 좀 최첨단으로 뭐가 확 튀어나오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혹시?
의뢰서를 놔뒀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죠? <laughs> 그거 다 알려달라는 거 아니야?
이게 마...
어? 어?
어, 저...
그녀와 결국 결혼을 한 모양이군. 저기 책상 위를 보게.
우와! 어! 어! 아, 이, 이 원래 이래요?
아, 네네.
원래 이런 거야?
아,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어.
나를 밝힐 수 없는 걸 이해해 주시오. 그대라면 쉽게 풀 수 있을 것이오. 이곳에서 기다리겠소.
저기 알파벳.
알파벳 같은데 이게.
아, 아, 저기에 모양이 하나씩. 그래서 알파벳 같은 게 이거 S, 여기도 S, L.
어떻게 L이야 이게?
S.
아, 맞는 것 같아.
S, S, L, S.
아니야, L이 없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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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해보실래요?
왔는가?
어?
그녀와 결국 결혼을 한 모양이군.
아, 뭐야.
아까 나왔던 거지?
어.
어, 책상 위. 책상 위를 보려는데? 와, 전혀 못 풀겠다. 어렵네. 방탈 너무 어렵네.
그러니까 상이 너무 어렵다니까. 상은 진짜 못 풀어요.
네. 와, 이거 너무 어렵네.
이거 이...
매니저님, 매니저님.
아, 모르겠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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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매니저.
어, 힌트. 매니저님, 제 말 들리시나요, 매니저님?
네, 어디까지 푸셨어요?
이거 사람들하고
어, 지금 일단 알파벳 네 개만 풀면 되거든요.
아, 안에 책을 발견하셨죠? 어, 발견하신
아
아, 아까 그 책 어딨어?
이거야?
이거예요?
네네네.
아, 이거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아, 지금 우리가 이상한 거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지금 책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그죠?
아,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저 봐봐.
아 잠깐만 저 그림이
어.
S, S! S, S, S 하나 더 있어? 이게? 그림이 어려.
뭐야, 못 풀었나 봐.
어 잠깐만 지금 박수 치는 거야? 잠깐만.
오, 됐다!
어?
어? 뭐, 뭘로 했어?
아, 우편물이 었어.
어?
아, 뭐야?
뭐 있다, 뭐 있다. 잤어, 잤어.
어, 잠깐만. 매니저님.
물건을 찾았어.
어, 열렸지?
됐어!
어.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와, 화장실 되게 좋다. 좋은 데 사시는 이분 강아름 씨인가?
근데 끝난 거 아니에요, 이제?
자, 그러면, 어! 야, 저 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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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
어? 물 내릴 때 꾹! 꾹 누르래?
응.
어? 너가 어떻게? 그러면 엄마는 아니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여자친구?
어.
매니저님,
자, 다음 열어보자.
네, 말씀하세요.
다음 단서는 뭐냐?
이제 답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벽면을 잘 확인해 보세요.
병?
어! 여기!
아 잠깐만 이게 이거 아니야? 여기가 일 번.
어, 진짜 어렵다.
잠깐만
와, 저기 나왔나 봐.
어, 망했나 봐, 우리.
미치겠다. S, S.
이거 아
이거 뭐가 달라?
어?
이거 저 봐봐 색, 색깔이 다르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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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거다. 초록색이 이거, 초록색.
초록색이 일 번.
일 번.
초록색 일 번. 저게 저게 초록색이잖아.
근데 여기서 뭘, 어, 어떤, T를 가야, T.
T, T. T, 그 다음?
그 다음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 T.
T? A가 없어요.
와, 헐. 자, 매니저님. 자, 매니저님 힌트 주세요. 아니야. 매니저님, 매니저님 힌트 좀 주세요.
아니
정답을 알려주세요.
그 같이 들어와 있는
매니저님!
말씀하세요.
힌트 좀 주세요. 저희 지금 머리가 다 빠질 것 같아요.
움직이는 찾아주세요.
뭐라고? 셋, 넷, 다섯?
움직이는 횟수는 어떤 걸 말하시는 건지 지금, 지금 그림에서 움직이질 않는데요. 이게 영상이 아니라서.
저희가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튀는 횟수를 왜 하는 거야?
옆에 버튼을 누르고 말씀해 주세요.
어, 이, 이, 지금, 지금 들리나요?
옆에 버튼.
지금?
이거 되게 세게 눌러야 돼. 네가 해봐. 되게 세게 눌러야 돼.
이거
아니 떨어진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잠깐만, 다섯 개.
아, 여기 여기다 적어야겠다.
알려줘봐.
아, 아 그렇네.
뭐 어떤 거야 이게? 오.
하나도 안
오, 그 다음에 그 다음 몇 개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슨 색이야? 아! 이거
와! 와, 너무 어렵다.
아, 이거 뭐야? 자, 노래 불러야 된대. 그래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와!
끝! 잖아. 어, 그, 어, 그럼 문 열린 거 아니야? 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우리?
근데 여기 뭐 들어있었어요?
어! 여기 피 묻은 거 있다.
열쇠 있다.
이 열쇠?
어디 잠겨?
안 보여.
어, 뭐가 있나 봐요.
아, 목걸이다.
열려?
안 열린데? 어, 목걸이. 잠깐만. 친구 중에 목걸이 하지 않았을까? 어? 죽인 거야?
어, 열렸다. 나가자. 오, 잡았어, 잡았어.
어, 우리가 먼저 나간 거야.
이긴 거야, 우리가?
어? 야, 근데 진짜 어렵다. 이렇게 어렵다고?
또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안 끝난 거잖아.
아직 안 끝난 거야?
뭐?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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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게?
이 바닥이 열린다거나 이러진 않죠? 노래를 같이 해야 되나?
아. 아니 저희 나가면 안 돼요?
와, 아니 이거 이렇게 어렵다고? 자, 다시.
아, 여기 이거 우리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나이스.
오빠!
한참 남았다고?
네.
야, 여기 한참 남았대.
진짜?
이럴 줄 알았어.
계속 물어봐도 돼.
이제 근데 이제 좀 감 잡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야, 이제 우리가
오빠 진짜 잘하시는데요?
음.
아, 역시.
어, 우리
내가 잘한 거야?
숫자에
어, 그럼요.
아니야, 계속 물어봤잖아.
아, 그래도요.
아, 근데 종훈이가 종훈이가 거기서 딱 알려준 거지.
게임에서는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아, 이게 열쇠 그 번호구나. 이렇게 딱.
음.
그렇지.
탐정 같았어. 음. 처음 해봤는데 재밌다. 괜히 뭐 내가 마치 형사 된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괜히 막 그런 느낌.
네, 맞아요.
아니, 저 정도면 그냥 나오라 그러자.
야, 그만하라 그래.
아니, 뭐 살 거야 거기서?
아, 연습을 몇 시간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아니, 전립선 형 이제 나와.
소팔메토 형
이제 나와 그냥.
레, 도.
사장님 이제 나와요.
문이, 문이 안 열려.
저희 좀 보내주세요.
안 열리는데
아, 나오고는 싶은데?
저 미안한데.
예.
저, 저기 배민호를 저기 저기 보쌈 좀 시켜주면 안 될까?
아, 보쌈이요.
어.
도, 솔, 솔, 라, 저,
아. 끝났다.
어, 열렸다. 아.
아.
아, 야, 너무 힘들어.
어려워.
와. 근데 나는 방탈출 게임을 처음 해봤단 말이야. 지금 딱 하고서 아, 이게 이런 거라는 걸 지금 파악을 했어.
그죠?
아, 우리도 느낌은 왔어요.
저희도.
근데 저희 힌트 더 받는 거죠?
팀 수정팀에게 힌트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이게
나이스, 나이스. 아, 메모지 남겨놨다.
매니저님 힌트 좀 주세요. 자, 바로 힌트 좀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소름!
하나만 더 쓸까? 우리 네.
힌트 쓸까요? 네.
아.
오, 주세요.
어, 어, 깜짝아.
아, 맞는 거 같은데?